마음챙김 정좌 명상은 호흡에 대한 마음챙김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에 변화하는 호흡의 특성에 의식을 둠으로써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삶의 특성에 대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바다의 썰물과 밀물처럼 우리의 호흡도 들어오고 나가면서 끊임없이 변화하는 상태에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 삶의 모든 것이 변화하고 있으며 그 변화의 흐름에 맞서 싸우기보단 그것과 함께 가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큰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챙김 정좌 명상에서는 호흡에 대한 마음챙김, 신체에 대한 마음챙김, 소리에 대한 마음챙김, 그리고 생각과 감정에 대한 마음챙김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챙김 정좌 명상을 하기 위해서 편안한 의자에 앉으셔도 좋고 바닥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다만 앉은 자세에서는 등을 꼿꼿이 세우고 편안하면서도 깨어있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은 지그시 감고 손바닥은 편안하게 양 무릎에 둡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마음챙김 정좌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소중한 시간을 마음챙김 정좌 명상으로 보내는 자신에게 축하를 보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멈추어서 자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현재 자기 안에 있는 그 무엇이든 알아차려 봅니다. 오늘 있었던 일이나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한 생각, 느낌일 수도 있고, 최근에 있었던 어떤 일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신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 어떠한 분석이나 평가도 없이 다만 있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천천히 자연스럽게 평상시대로 호흡하면서 의식의 초점을 호흡으로 가져갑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들이쉬는 느낌을 알고 내쉬면서 내쉬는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계속해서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양쪽 콧구멍이나 배에서 느껴지는 호흡의 감각을 알아차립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공기가 콧구멍을 통해 들어오고 나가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배가 불러왔다가 또 배가 수축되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들숨과 날숨을 느낍니다. 숨을 들이쉴 때의 호흡, 숨을 내쉴 때의 호흡을 부드럽게 관찰하면서 호흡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1분 정도 자신의 호흡에 대해 주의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이제 부드럽게 호흡에 대한 의식에서 신체 감각에 대한 의식으로 옮겨갑니다. 신체 감각에 대해서 회피하거나 너무 몰입하지도 않고 다만 매 순간 변화하는 나의 신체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나의 몸에 대해서 느껴보면서 어떤 긴장이나 뻣뻣함이나 또 통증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곳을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으면 그렇게 하고, 부드럽게 풀리지 않는다면 그냥 그대로 놓아둡니다. 긴장되고 뻣뻣한 부위가 잘 풀어지지 않는다면 그런 감각을 그저 인정하고 그 감각이 흘러가는 대로 그저 내버려 둡니다.
신체 부위에서 느껴지는 모든 감각에 대해서 가만히 주의를 기울여 느껴봅니다. 편안함일 수도 있고 아픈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간지러운 느낌, 따가운 느낌, 따뜻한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지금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이제 신체의 감각에 대한 의식에서 소리에 대한 감각으로 옮겨가겠습니다. 어떤 소리이든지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대해서 피하거나 너무 과도하게 몰두하지 않고 어떤 소리가 들려오는지 가만히 느껴봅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크고 작은 소리들, 창밖에 지나가는 차의 소리, 바람에 나무가 흔들리는 소리, 나뭇잎들이 서로 부딪히는 소리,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 그 어떤 소리이든지 좋습니다. 자신의 외부와 내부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을 순간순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소리들이 순간순간 어떻게 변해가는지 관찰해 봅니다. 일어나고 사라지는 모든 소리들을 다만 있는 그대로 관찰합니다.
명상을 하는 중에 다른 생각들이 들고 소리에 대한 관찰하는 것, 소리를 느껴보는 것에 집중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그 생각들이 그저 지금 떠오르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 생각들이 떠올랐다가 다시 떠나도록 그냥 내버려 둡니다. 이제 부드럽게 소리에 대한 의식을 마음, 생각, 감정으로 옮겨갑니다. 다양한 생각들이 떠올랐다 사라질 수 있습니다. 매 순간 생기고 사라지는 다양한 생각들 그리고 감정들을 천천히 관찰합니다. 들판에 누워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보듯이 자신의 마음을 관찰합니다. 어떠한 판단도 내리지 않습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들은 일어났다가 사라집니다. 그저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것들, 그런 생각과 감정으로 그저 경험해 봅니다. 불안, 슬픔, 분노, 두려움, 편안함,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과 생각과 감정들이 일어났다 사라지는 것을 다만 가만히 관찰해 봅니다. 어떤 걱정이나 두려움, 불안한 그런 생각과 감정에 빠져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자신을 평가하거나 비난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생각과 감정에 빠져 있는 것, 그것을 자각하는 것조차도 지금 이 순간 하고 있는 것으로 다시 돌아오는 방법임을 기억합니다. 이런 모든 나의 마음 상태, 감정 상태는 계속 변화하는 그런 일시적인 현상임을 깨닫습니다. 이렇게 마음 상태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사라지고 흘러가고 또 일어나고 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그저 체험해 나갑니다. 만약 마음이 계속해서 딴 곳으로 방황을 한다면 편안하게 호흡으로 돌아와서 다시 중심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부드럽게 생각과 감정에 대한 의식을 거두어서 자신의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것이든 알아차려 봅니다. 몸의 느낌이 될 수도 있고 들려오는 여러 가지 소리들이 될 수도 있고 나에게 느껴지는 감정, 떠오르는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몸과 마음에서 느껴지는 어떤 것이든 관찰하면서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 봅니다. 특별히 느껴지는 것이 없거나 어디에 주의를 둬야 될지 모르겠다면 언제나 호흡으로 지금 여기에 머물러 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려 봅니다.
숨을 들이쉴 때의 느낌, 또 천천히 숨을 내쉴 때의 느낌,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지금 여기에 머무는 닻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자신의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런 커다란 계속 변화하는 바다를 관찰합니다. 불안, 고통, 슬픔, 혼란 그런 것들을 경험하고 있더라도 이런 감정들이 잠시 머물렀다 갈 그런 공간을 마련해 줌으로써 잠시 머물렀다 떠나는 감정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다시 호흡으로 돌아와 들숨과 날숨을 느껴보도록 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 몸 전체가 부풀어 오르고 숨을 내쉴 때 몸 전체가 수축되는 것을 느껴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지금 이 정좌 명상을 통해 자신의 건강과 안녕에 기여한 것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축하를 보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천천히 눈을 뜨면서 편안한 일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들으면서 오늘 경험한 마음챙김 정좌 명상에서 느끼셨던 것들을 일지에 간단히라도 작성해보는 것은 어떨까요?